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마태복음 21장 3절로 5절 봉독합니다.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의롭다 하고 여겨주신 것과 우리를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것은 통합니다. 앞에 채도표를 하나 보시면 색깔이 좀 달라 보이지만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의롭다 여기셨고 우리 또한 믿음을 보일 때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는데 색깔이 달라 보이지만 같은 색채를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믿을 때 그 믿음을 의로 여겨주신 것은 아브라함을 위한 것만이 아니라 우리도 고려하셨고 우리도 그렇게 해주시려고 아브라함에게 믿음을 보고 의롭다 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쩌다가 죽어서 어쩌다가 부활을 해서 우리가 또 어쩌다 믿어서 갑자기 믿으면 구원해 줄게 그렇게 한 것이 전혀 아닙니다. 구약의 다양한 유월절 사건 제사 제도를 통해서도 그리스도의 죽음에 대한 이미지가 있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오랫동안 계획한 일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로마서 4장이 증거합니다. 오늘 25절 말씀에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정치 지도자, 종교 지도자가 예수님을 시기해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힘이 없어서 죽은 것 같이 보입니다. 그러나 이 비극적 사건 이면에는 하나님의 뜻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아주 세밀하게 십자가 사건을 여셨고 또 약속한 지 사흘 만에 예수님을 살아나게 하셨습니다. 굳이 십자가에 아들이 죽어야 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심으로 그것을 믿을 때 의롭다함을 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행하셨다는 것입니다. 죄는 우리가 지었는데 주님이 고난을 당하셨고 우리는 그것을 믿음으로 의롭다 하는 은혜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존 머레이라는 학자가 25절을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그는 우리 죄를 구속하기 위하여 내어줌이 되었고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기 위하여 부활하셨다. 전치사 디아라는 이 단어가 앞에서는 과거에 일어난 일에 대한 회고적 의미로, 뒤에서는 미래를 내다보는 의미로 디아라는 단어가 사용됐어요. 예수를 믿으면 과거에 지은 모든 죄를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의롭다 인정함을 받게 하시고 더 의롭게 더 아름답게 우리를 만들어 주시죠. 그 일을 위해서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그냥 너 의롭다고 하자 이렇게 해서 끝나는 문제가 아니라 친히 아들을 세상에 보내시는 수고를 하셨어요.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고초를 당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사흘 만에 살아나셨습니다. 그 모든 일을 믿을 때 의롭다고 인정을 해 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 속에 이 일을 성취하신 것으로 겹쳐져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없는 것을 있게 하신 하나님을 이삭의 출생을 통해서 이루었고, 모리아 산에 아들을 데리고 가서 내가 번제로 드려도 그 전에 하늘의 별처럼 이 아들을 통해서 많게 해주겠다고 약속하셨는데 그걸 못하시겠어? 그거 할 수 있어. 번제로 드리라면 드리지 뭐 하는 이 아들을 향한 믿음이 있었어요. 우리는 이삭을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죠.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이 우리를 위한 것이다 라는 것을 믿어요. 우리 믿음의 대상은 예수님이에요. 그러나 아브라함이나 우리나 이삭 뒤에 하나님이 계시고 예수님 뒤에 하나님이 계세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분이시죠. 사람들 가운데는 책임의식이 강해서 자기에게 할 일을 좀 가르쳐주고 그걸 하면 구원을 준다 하면 내가 하겠다. 그러나 뭐 전적으로 다 해줬다고 하니까 도대체 나보고 뭘 하라는 것이냐 이렇게 되묻는 분들도 있어요. 뭔가 도움을 요청도 안 했는데 도와주셨다고 하는 말에 감사하기보다는 아, 나는 받지 않겠습니다. 목이 마르면서도 누군가 물을 줄 때 고맙게 받기보다는 관계도 없는데 왜 나한테 물을 주지? 물에다가 뭘 탄 건 아닐까? 의심을 먼저 하는 현대인들의 속성은 복음 앞에서도 그대로 나타나요. 로마서 1, 2, 3장에서 바울은 모든 사람이 죄인이고 하나님께 나아가 의롭다함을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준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것을 본 적이 없죠. 번제로 드린다 해도 하나님이 살릴 것을 믿었어요.
나무 제단에 올려놓고 칼을 들어서 죽이고 각을 띄고 불을 태워도 이 아이를 그대로 살려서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해줄 거야. 믿고 그렇게 하는데 칼을 들었을 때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두 번 부르셨어요. 그리고 옆을 보라 하니까 어린 양이 보였잖아요. 그것을 번제로 드리게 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곳 지명을 여호와 이레라고 했습니다. 따라합시다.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준비하셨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옆에 있는 수풀에 뿔이 걸린 그 양만 준비한 것이 아니고 아브라함 이후에 2000년 뒤에 예수님이 오셔서 어린 양이 되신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는 것은 보통 힘든 문제가 아니에요. 성경을 잘 보면 육체적으로 너무 고통스러운 것이 십자가 죽음이에요. 심적으로도 얼마나 긴장이 되고 힘들었던지 할 수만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는 기도가 터져 나왔어요. 온전한 인간으로 오셔서 그런 기도를 드리셨어요. 하루아침에 제자들이 등을 돌리죠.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벌거벗겨 놓고 매달아 놨으니까 조롱을 해야 돼. 그거 참아야 돼. 가장 힘든 것은 그렇게 긴밀했던 아버지가 심판자가 되시고 자신은 형벌을 받는 죄인의 대표가 되어 십자가를 져서 아버지와 그 괴리되고 격리되는 그 상황은 예수님께 엄청나게 큰 고통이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십자가를 기꺼이 지셨습니다. 베드로가 신앙 고백을 하자마자 예수님은 그때부터 나 죽는다, 사흘 만에 살아난다, 이 말씀을 거듭 거듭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적어도 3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기록이 있어요. 마태복음 16장 21절, 베드로의 신앙 고백 이후에 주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가르치셨다 그랬어요. 그 다음 변화산에 올라가셔서, 내일 새벽에는 변화산에 올라가신 것이 고난과 무슨 의미가 있는가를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변화산에 올라가서 대단한 영광을 보여준 다음에 내려오면서 말씀을 하시죠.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그리고 이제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서 또 말씀하세요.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3일에 살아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냥 잘 모르는 상황에서 엉겹결에 십자가를 진 게 전혀 아니에요. 자기가 어떻게 죽을 것도 아셨고요. 살아나는 것도 3일 만에 살아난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사실 제자들에게 두 가지를 말씀하신 거예요. 첫 번째 문은 뭐죠? 첫 번째 문은 죽음의 문, 십자가를 져야 되는 문이에요. 두 번째 문이 뭐예요? 부활의 문이에요. 두 개를 다 말씀했는데 제자들 중에 그 누구도 예수님이 살아날 것이라고 일이라도 기억하고 기대하는 사람은 없었어요. 예수님은 나사로를 살리셨잖아요. 야이로의 딸을 살리셨잖아요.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리셨잖아요. 계속 살리는 역사가 예수님께 있었어요. 그런데 그분이 자기도 죽고 사흘 만에 살아난대요. 그러면 경험을 했기 때문에 살아난다? 그러면 나사로처럼 살아난다는 거야? 야이로의 딸처럼 살아난다는 거야? 한번 기대해 보자. 이게 정상이지만 그 누구도 예수님이 죽었다가 살아나는 것을 기대하지는 않았어요. 예수님은 분명히 죽었고 부활하심으로 우리가 그것을 믿을 때 의롭게 될 수 있는 길을 활짝 열어놓으셨고 완성하셨습니다. 이번 주간은 고난 주간이에요. 죽음을 감성적으로만 접근하는 것은 곤란해요. 막 너무 아프고 힘들고 피 흘리고 막 눈이 부어있고 막 피가 철철 나고 막 몸은 완전히 30kg도 안 되는 몸을 해가지고 예수님의 그 고난당한 사진을 보면서 엉엉 우는 게 고난주간에 할 일이 아니에요. 그건 너무 감성적으로 접근하는 거예요. 성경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갖다가 그렇게 너무 자세하게 막 5절, 6절, 7절에 걸쳐서 막 그 상세하게 주님의 비참한 모습을 묘사하는데 기록하지 않아요. 이게 매우 중요해요. 우리도 어떤 상황이 왔을 때 사고를 당하거나 수술을 당하거나 막 그것을 그냥 생생하게 묘사를 해서 모든 가족이 울게 만들 수 있지만 사실 거기에 너무 집중하는 것은 회복에 도움이 안 돼요. 예수님의 죽으심을 그런 식으로 계속 접근하는 것은 감성적인 거예요. 성경은 그 차원보다는 그분이 왜 죽으셨는가, 그분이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어떤 변화가 일어났는가, 이런 죽음을 허락하신 하나님은 누구신가, 그것을 밝히고 그것을 주목하도록 성경이 기록되었어요. 관점이 굉장히 캐도릭하고는 달라요. 에베소서 2장 4절 5절. 그러나 하나님은 자비가 넘치는 분이셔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으로 말미암아 범죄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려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우리의 죽음을 대표한 것이고 예수님의 살아나심은 우리가 다시 살아난 것을 의미해서 세례를 받을 때 그 주님과 연합된다는 의식을 취함으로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살아있음을 증거하는 것이죠. 그 일을 위해서 예수님이 죽으신 거예요.
에베소서 2장 7절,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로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얼마나 풍성한지를 유대 사회만이 아니라 장차 올 모든 세대에게 드러내 보이시기 위해서 십자가 사건과 부활 사건은 마련되었다고 하는 거예요. 이것은 철저하게 믿음을 통해서 은혜로 구원을 주시려는 하나님의 목적으로 인해서 성취된 역사적 사건이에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다 해놓고 우리 보고 믿으라고 한 거니까 이것은 선물이라 하는 거예요. 초점은 범죄한 인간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큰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자기 희생이에요. 그리스도의 놀라운 순종을 통해서 우리에게 선물을 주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아들을 100세까지 기다리다가 아들을 얻었어요. 번제로 드려진다 해도 살리신다는 믿음을 보여주었어요. 그거는 하나님과 아브라함과의 개인의 관계에서 나타난 믿음이에요. 그러나 십자가 사건은 그렇지 않아요. 공개된 사건이에요. 유대 사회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을 본 사람들이 많아요. 유대 사회를 뒤흔드는 사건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사건을 은밀하게 조용하게 그냥 수치스러운 일로 감추지 않으세요. 이 사건을 온 세상 사람들이 듣게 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어떤 희생을 아들을 통해서 치르셨는지를 보여주고 온 세상이 그 사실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반응할 때 예배하는 사람, 구원받는 사람, 찬양하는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십자가 사건이 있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캐나다 토론토에서 예배를 드릴 때 중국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뭐 한 4분의 1은 중국 사람 같아요. 한국 사람도 많아요. 러시아 사람도 있고. 통역기를 갖다 놨는데 10개국 통역기를 갖다 놨어요. 그들이 여기 와서도, 캐나다 와서도 예수를 믿었겠지만 상당수는 그 먼 곳에서 각각 복음을 들은 거예요. 복음을 듣고 믿다가 이민을 왔는데 언어가 다 다르지만 한 가지로 모여서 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일에 국적이 따로 필요 없는 거예요. 그 일을 하나님이 이루신 거예요. 여러분이 뭐 외국 사람이 여기 혹시 옵니까? 그럼 여러분이 환대해요. 기쁘게 받아들여요. 우리만 예배드리고 서울 사람만 예배드리고 나는 종로 구민이야 막 이러면서, 거긴 어디 지방에서 올라왔지? 나는 종로 구민이야. 나는 옥인교회에서 벌써 40년째 예배드려. 그거는 편협한 거예요. 온 세상 사람들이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거예요. 지금 코로나가 다 풀리지도 않았는데 초등학생들이 캄보디아 가가지고 청소년들이 태국 가가지고 거기에서 찬양하는 사람들을 보는 거예요. 온 세계 가운데 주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그 일을 위해서 십자가 사건이 있고 부활 사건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돼요. 오늘 종려주일에 특별히 마태복음 21장을 함께 읽었어요. 벳바게 맞은편 마을로 가서 나귀와 나귀 새끼 있는 것을 보고 끌고 와라. 자, 그 말을 처음 들었을 때, 아니, 우리로 말하면 자동차 두 대를 어떻게 시동을 걸어갖고 가져간다는 얘기인데 누가 가만히 있겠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그 말을 듣자마자, 아니 주님, 남의 소유에 손을 대면 가만히 있겠어요? 그런 생각이 들었을 텐데 예수님이 곧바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마태복음에만 암나귀예요. 암나귀와 나귀 새끼가 등장을 해요. 두 마리예요. 그럼 두 마리를 끌고 왔으면 애미 나귀를 탈 수도 있고 새끼를 탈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새끼를 타셨어요. 한 번도 사람을 태워보지 않은, 어떻게 보면 허약해서 가다가 쓰러질 수도 있는 그런 나귀 새끼를 타셨어요. 왜요? 500년 전 스가랴 선지자가 기록을 했거든요. 겸손하여 그는 왕으로 오실 때 나귀 새끼를 탄다고 기록이 되었어요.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그 인용한 말씀이라는 것이 마태복음 21장 5절이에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예수님은 이 나귀를 타심으로 겸손한 왕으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실 때 사람들이 고개를 갸우뚱했을 거예요. 야, 이상하다. 말을 타야 되는데 이분이 대단한 분인 걸 우리가 아는데 어떻게 말을 안 타고 나귀 새끼를 타고 올라오지? 저 나귀 쓰러지겠다. 뭐 이런 생각을 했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예수님이 그렇게 하심으로 세상의 죄악과 권세를 이기는 방법이 칼을 휘두르고 군대를 동원하고 무력을 사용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겸손하여서 사랑으로 자신의 생명을 주심으로 감동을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는 자신이 형벌을 대신 받음으로 우리가 그것을 믿을 때 그가 받은 형벌로 인해서 우리가 형벌받지 않도록 하는 길이 열려지는 바로 그것을 위해서 주님은 나귀 새끼를 타고 올라가는 것이죠. 놀라운 사실은 이 주인이 제자들의 말을 들을 때, 아니 두 마리 다 가져가야 돼요? 한 마리만 합시다. 내가 예수님께 은덕 입은 게 있는데 나귀 새끼는 내가 키울 테니까 애미를 가져가요. 아니면 하루만 시간을 주세요. 제가 지금 다 내어드리기는 아직 마음에 결정이 안 됐습니다. 이러지 않았어요. 그냥 즉시 내줬어요. 여러분, 나귀 타고 올라간다 그래서 일이 다 망가졌느냐? 아니요. 사람들은 최선을 다해 스가랴 선지자가 말했던 그 상황을 만들어요. 구약이 예언했던 그 상황이 표현되는 거예요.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호시나 이제 구원하소서라는 소리가 외쳐지고 다윗의 자손이라는 칭호를 통해서 그분이 메시아인 것을 많은 사람들이 고백했어요. 나귀 새끼를 탔다 그래서 조금 더 그 환호 소리가 뒤로 꺼지거나 사라지지 않았어요. 저는 이 부분에서 아브라함과 하나님과 나귀 주인의 공통점을 봐요. 아브라함이 아들을 번제로 바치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그냥 고민도 하지 않아요. 그 다음날 바로 아침 일찍 모리아산을 향해 아들 데리고 종 데리고 불을 가지고 나무찜 해가지고 출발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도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를 지셔야 될 때 하나님이 얼마나 고민이 되셨겠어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할 수만 있거든 울면서 주님이 그렇게 기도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너무 마음 아파서 그래 이번에는 안 되겠다, 미루자 미루자, 다음에 하자 다음에 하자, 하기는 해야 되는데 이번은 아닌 것 같다 하고 하나님이 주저하신 흔적을 여러분이 성경에서 보신 적 있어요? 없죠. 하나님은 침묵하시고 예수님이 십자가로 가는 길을 열어주셨어요. 나귀 주인 즉각 내어줘요. 공통점이 뭐예요? 자발성이에요. 또 하나는 사랑의 헌신이에요. 아브라함도 아침에 출발하고 하나님도 때가 참에 주저하지 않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고 나귀 주인도 자기 나귀를 즉각 내어줬어요. 자발성과 사랑은 너무너무 중요해요. 이번 한 주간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었구나, 눈물을 흘리고 감사하고 너무 귀한 헌신의 시간이에요. 그러나 계속 너무 고마워, 너무 좋아, 너무 기뻐, 그렇게만 해서는 안 돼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랑을 안겨주실 때 이 나귀 주인처럼 우리는 주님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까? 구원받기 위해서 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마땅한 반응이 나타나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이에요. 공군 대위로 전역을 하고 현대자동차 입사해서 차장까지 고속승진한 한 분이 있었어요. 그런데 기회의 땅 미국으로 이민의 문이 열리자 송석춘 씨라는 분이 이민을 갔어요.
장남이 학교에서 계속 왕따를 당해요. 미국에서 놀림감이 되자 반격을 가하니까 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 학생이 됐어요. 울분에 차있던 아들이 휴일에 미국인 친구와 함께 학교로 들어가서 학교를 다 쑥대밭을 만들었어요. 결국 경찰에 체포되어 구속이 됐어요. 교장 선생님이 카운티 내 어느 학교로도 전학이 불가합니다. 그렇게 통보했어요. 그런데 그 아버지가 아들의 죄를 속죄하기 위해서 교장을 만나서 이렇게 말했어요. 아들의 죄가 곧 내 죄라고. 내가 속죄하는 마음으로 주말이면 온 학교를 청소하겠다고. 특이한 제안을 했어요. 교장은 미국 사람 가운데 이런 사람은 없는데 특별한 아버지구나 생각하고 허락을 해줬다고 해요. 아버지와 가족들은 주말마다 학교 운동장을 청소하면서 어찌하든지 그 잘못한 것을 대신 땀을 흘리며 수고를 했어요. 이 일이 어떤 신문 기자에게 알려졌고 신문의 기사가 되자 변호사비를 대겠다고 5불, 10불씩 전해주는 사람이 많이 있었어요. 학교에 선처를 부탁하는 편지가 수백 통이 날라왔다고 합니다. 법정에서도 이 송시영이라는 학생을 그냥 방면해 주었어요. 그런데 이 아들이 이때부터 변하기 시작했어요. 열심히 공부했어요. 대학에 들어가고 대학원을 마치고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에 취업해서 우주선 탑재 전문가가 되었습니다. 나사를 방문하는 VVIP에게 브리핑하는 유명한 한국계 전문가로 유일하게 우뚝 서 있다고 합니다. 이제는 아버지가 좋아하는 낚시도 함께 하면서 큰 기쁨을 준다고 해요. 여러분, 사람은 언제 바뀌나요? 사람이 바뀌는 것을 하나님은 사랑을 받을 때 바뀐다고 보세요. 자신이 좋지 못한 일을 행했는데도 불구하고 아버지와 가족이 애쓰는 것을 보면서 한 청소년이 생각을 바꾸었어요. 그리고 훌륭한 길을 걸어갔어요. 십자가에 아들을 내어주신 그 큰 사랑을 경험하고 그것을 믿음으로 내가 깨끗하다고 생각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게 뭘까요? 따라합시다. 거룩. 다시 따라합니다. 거룩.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죽으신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그냥 법정적인 용어로 선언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더 좋은 거룩한 사람이 되기를 원해요. 두 번째는 따라합시다. 하나됨.
요한복음 17장을 생각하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하나 되는 거예요. 교회가 하나 되기를 원해요. 하나님은 모든 세대가 하나 되기를 원해요. 처음 나온 새가족과 오래 예수를 믿은 사람들이 하나 되어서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해요. 우리가 차이가 있고 다른 것은 조화를 이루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깊은 섭리 속에 된 거예요. 서로 차이점 있는 걸 가지고 으르렁거리면 그것은 하나님 원하시는 모습이 아니에요. 어찌하든지 하나 되는 것을 기대해요. 세 번째는 따라합시다. 사랑. 사랑이에요. 형제를 뜨겁게 사랑하세요. 아내를 사랑하시고 남편을 사랑하세요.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세요. 바로 이 거룩과 하나됨 사랑을 위해 우리 주님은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 더 큰 사랑으로 주님 앞에 다가설 수 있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